이렇게 앞에 앞쪽 전면 충돌인데 약간 조수석 쪽을 좀 더 심하게 충돌한 상태고, 앞쪽은 이렇게 거의 다 파손됐고, 실내에 보면은 이제 에어백이 핸들 에어백, 무릎 에어백, 그리고 이제 조수석 에어백까지 터진 상태예요. 정면 추돌이라 이쪽 커튼 에어백은 안 터져 있는 상태인데, 이게 이제 이 본넷 뒤쪽으로는 차량이 깨끗합니다. 이게 지금 출고한 지 이제 아직 한 달이 안 된 차라 새 차인데 이렇게 안타깝게 사고가 나서 폐차를 하게 된 차량입니다. 자, 오늘은 EV6 2022년 4월 한 중순경에 출고된 차인데 앞에 이렇게 앞에 사고가 크게 좀 났어요. 이게 지금 들어온 건데, 이 차는 롱 레인지 2륜 후륜 구동의 차량이고, 앞쪽에 이렇게 라지에이터나 이쪽 앞쪽이 많이 파손돼 가지고 이쪽 밑에 크로스 멤버도 파손이 되어 있는 상태고, 여기까지 크로스 멤버 이쪽 오른쪽 추돌이 좀 심해져 가지고 이쪽이 좀 뒤로 밀려진 상태인데, 다행히도 배터리 라인은 배터리 팩이라든가 전체적으로 뭐 충격이나 이런 거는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. 여기는 이제 휴즈, 메인 휴즈를 점검할 수 있는 곳이고요. 여기가 이제 냉각수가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라인이고, 이쪽에 뒤로 보면은 이쪽은 이제 battery management system BMS를 점검할 수 있는 곳이고, 이게 이제 이쪽 커넥터가 이 배터리 이게 이제 management에서 이 정보를 차량 내부로 이제 보내주는 시스템, 배터리 관리하는 라인이고, 이쪽이 이제 메인 여기 있는 이 안에 있는 이제 모터를 돌리는 커넥터가 되겠습니다.
스타트 버튼을 시동을 켰을 때 정상적으로 시동은 전방 안전 시스템을 점검하세요 가 뜨고, 그 외적으로 이제 뭐 앞쪽 본네트 쪽이 뭐 문제가 있다는 그림이 지금 나오는 거고, 일단 여기서 드라이브 하면 드라이브 작동이 됩니다. 근데 이제 차가 이렇게 움직이긴 하는데 이게 바퀴가 앞바퀴 양쪽이 지금 다 무너져 있는 상태라 살짝 이렇게 이제 후진도 들어와 가지고 여기 보면은 악셀을 밟으면 차 움직이는 거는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이 앞바퀴가 지금 안 굴러가서 끌려가면서 이제 정상적으로 차량은 작동이 되지만 이제 앞쪽 서스펜스 쪽이 다 무너져서 운행은 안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이게 G스캔으로 스캐너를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아 보면은 EV6 2022년 이렇게 나오죠. 이제 전체를 한번 이게 에어백 터진 걸 확인하고, 대부분 전방 이제 라지에타라든가 냉각수라든가 뭐 에어백 관련해서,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이 ABS라든가 ECS, 뭐 주행 앞 전방 그쪽 고장 코드가 많이 뜨고 있어요. 에어컨도 에어컨 콘덴서가 파손돼서 가스도 다 빠져 있는 상태라서
전기차 시스템을
<laughs> 이렇게 고장 코드가 뜬 게 이렇게 보면은 여기 에어컨 2개, 에어백, 그리고 이제 전방에 있는 카메라, 이렇게 앞에 사고로 인한 고장 코드가 뜬 거고, 여기 보면은 이제 BMS 여기에 이제 고장 코드 뜬 거는 그 냉각수, 이제 라지에이터가 터지면서 냉각수가 다 누출되고, 그로 인해서 지금 이건 저건데 넘어가서 BMS를 확인하면 고장 코드가 하나 뜨는데, 이게 이제 냉각수 펌프, 이게 이제 냉각수 라지에이터 터지고 냉각수가 다 이제 누출되고, 그래서 이제 냉각수 펌프라든가 그쪽이 지금 이상이 있어서 배터리 쪽에 고장 코드가 뜬 거고, 배터리 자체 이제 그 데이터 값을 보면은 배터리 전체적인 상태는 이상이 없어요. 배터리 충전 상태는 현재 43% 정도 충전이 되어 있는 상태고, 천천히 이렇게 보면은 최소 셀 전압이 어딨지? 3.64, 최대 셀 전압도 3.64. 그러니까 전체 여기 배터리 팩에 있는 셀이 전체가 지금 똑같다는 것이 나오죠. 아무 이상이 없다는 게. 이렇게 보면은 이제 새 차라 충전량도 지금까지 80 한 번 충전한 것 같아요. 차 뽑고 나서. 전체 이제 각각 이제 셀 전압이 이렇게 나오는데 총 192개. 여기 보면은 192개, 192개 전체가 3.64V로 동일하고, 이렇게 보면은 충전 횟수도 나오죠. 지금까지 이 차가 출고돼서 충전한 게 딱 한 번이에요. 이것도 이제 급속 충전으로 한 번 한 거고, 그러니까 새 차죠. 쉽게 말하면.
그리고 이제 SOH, 이 배터리 신품 대비 이 배터리 상태를 보면은 SOH 상태가 신품 기준 100%면 이게 지금 신품이나 다름없다는 거고, 배터리 셀 간 전압 편차 아까 최대하고 최저를 봤을 때 동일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, 전체적으로 배터리에는 뭐 새 거니까 뭐 지금 이게 새 차로 나온 지 한 달밖에 안 됐고, 한 달도 아직 안 됐고, 충전도 이제 한 번밖에 안 한 차라 엄청 새 거죠. 이렇게 해서 EV6 <clears throat> long range 후륜 이륜 전방 사고 난 자동차 배터리 센서 데이터 값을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